그림이 너무 올라갔어. 자, 183번에 1번 한번 보자. 양수 K에 대해서 A는 K, 0을 지나고 여기다가 조금 적어놓고 그림을 확대를 할게. A는 K, 0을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만나는 점을 각각 B랑 C라 하자. C를 지나고 X축과 평행한 직선이 2x승이랑 만나는 점을 D라 하자. 삼각형 BDC의 넓이가 삼각형 OAB 넓이의 3배가 된대. 그때 이거 넓이를 구하시오. 짠. A 좌표가 어떻대? K, 0이라고 맞지? 따라 올라가자. B는 여기 넣었으니까 K, 2의 K승이 되고 또 K 따라 올라가자. 여기 넣었으니까 얼마가 돼? K, 4의 K승이 됐다고. 그럼 얘가 이쪽으로 따라오면 4의 K승이 같은 거잖아, 맞지? 그럼 얘는 B좌표는 모른다 콤마 4의 K승인 건데 모른다는 여기 얼마 넣어야 4의 K승이 돼? 2K 맞지? 요 2K 넣으면 제곱이 4 되고 4의 K승 되잖아, 맞지? 아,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볼 건데 넓이가 3배가 일단 차이 난대. 자, 먼저 삼각형 BDC 쓸게. BDC. 요 삼각형 BDC의 넓이 쓴다. 2분의 1 곱하기 밑변 요거 얼마? 여기 K고 여기 2K니까 얘는 K네, 맞지? K 곱하기 높이는 얘 Y좌표에서 얘 Y좌표를 빼야 되잖아, 맞지? 4의 K승 마이너스 2의 K승. 다음 밑에 거는 2분의 1 곱하기 얘 밑변 K고 높이는 2의 K승 되겠네, 맞지? <clears throat> 이걸 어떻게 3배 해주면 같아진대. 2분의 1K, 2분의 1K 날아갔어. <clears throat> 자, 얘는 요거는 2의 K승의 제곱이지. 마이너스 2의 K승은 3 곱하기 2의 K승이 돼 있고 2의 K승을 하나씩 묶어줘. 2의 K승 묶어 나오면 얘는 2의 K승 마이너스 1은 3 곱하기 2의 K승이 있어, 맞지? 2의 K승 0 아니지? 약분. <clears throat> 즉 2의 K승은 넘어가면 4니까 K는 얼마가 된다? 2가 됐어, 맞지? 그럼 K 값이 2니까 우리는 누구 구해야 돼? BDC 넓이 구해야 되지, 맞지? BDC 넓이는 요 K에다가 2 넣으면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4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16 빼기 4는 12. 이렇게. 오케이.